읽어보겠습니다. 부끄럽지도 않으세요? 정의당 당원들한테 부끄럽지도 않습니까? 정의당에 있다가 그 다음에 민주당 정부에 가 있다가 또 윤석열 정부 밑에서 일을 하고 무슨 뻐꾸기입니까? 지금 이 둥지 저 둥지 옮겨가면서 하는 뻐꾸기예요? 나는 부끄러워서 고개를 못 들겠어요. 차라리 혀 깨물고 죽지 뭐하러 그런 짓 합니까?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정 의원 좀 너무 과하신 것 같네요. 들으세요. 윤영찬 의원 혀 깨물고 죽는다는 얘기까지 하십니까? 권성동 의원. 아니 그러니까 소신을 지키라는 얘기예요. 소신. 우리 정치가 뭡니까? 정신. 이게 대화의 내용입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어, 뭐 지금 현재 정부와 여당은 뭐 듣기 테스트 뭐, 뭐 이런 걸 워낙 하시니까 한번 제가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제가 읽어드린 내용 중에 차라리 혀 깨물고 죽지 뭐하러 그런 짓 합니까? 에서 이 말이 지칭하는 사람은 다음 중 누구입니까? 일 번 권성동 의원, 이 번 권재남 이사장, 삼 번 김제남, 김제남 이사장, 삼 번 윤영찬 의원, 사 번 정청래 위원장.
김제남.
국민들이 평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